여러분들. <coughs> 자, <coughs> 명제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, 그러니까 저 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x, 범위에 있는 모든 x들이 저 두 번째 식을 만족한다 가 거짓, 거짓이 되도록 하는 정수 k의 최대와 최소. 자, 우선 알겠어요. 자, 그러면은 무조건 수직선이 얘들아. 자, k 마이너스 일 이상, 그 다음에 k 플러스 이 이하. 여기에 존재하는 모든 x들이 요 식을 만족하여라. 자, 요거 x에 관한 이 차 부등식인데, 요 x에 관한 이 차 부등식이 혹시 인수분해가 됩니까? 민지야? 아, 저 질문 누구지? 십 번? 어, 그래, 소민이? 뭐 등등. 자, 여러분들 이거 인수분해 돼요? 안 돼요? 돼요? 안 되나? 일단 뭐 해봤자 요건 일이고요. 요건 해봤자 마이너스로 묶었을 때, 마이너스 k로 묶었을 때 k 마 삼 정도거든요. 이게 인수분해 될 수가 없네. 아무리 쪼개도 지금 k가 남아있는 상태잖아. k가 살아있어요. 그치? 그러니까 요 가운데 마사를 만족시킬 수가 없어. 인수분해 일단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요점은 이거야. 이거에 있는, 여기 있는 모든 x들이 이거를 만족한다가 거짓이라고 했으니까 어쨌거나 이 부분에 있는 x값들이 여기 있는 요 부분하고 겹침이 생길 수는 있는데 여기는 모든 것들이 이 범위 안에 다 들어가 있지 않더라, 이 말인 거야. 그렇게 되면, 그렇게 되면 되는 거지. 자, 근데 이제 요거 한번 얘기해보자. 거짓이라고 하는 거를 찾는 게 뭐 흔한 거는 아니지만 못 찾을 것도 아니지만은 거짓보다는 참이 좀 더 낫지 않나? 아니다보다는 이다가 좀 낫지 않나? 지금 제가 말하고 싶은 거를 뉘앙스를 이해하셨다면은 뭐 해보자는 얘기인 거야? 부정해보자고. 왜? 이걸 거짓이 된다는 얘기는 원래 명제가 거짓이면 그걸 부정은 무조건 참이잖아. 부정을 가지고 가. 그래서 아니다, 뭐, 그 다음에 뭐, 어, 거짓이다 라는 말보다는 참이고 이다라는 표현이 좋다. 그래서 요 명제 부정을 한번 찾아보자. 부정을 찾아보면은 여기 안에 존재하는 모든이 아니라 어떻게 되겠어? 어떤이 되겠지. 그치? 어, 그래서 케이 마이너스 일 다시 그냥 다 쓸게요. 요 범위에 있는 어떤 x에 대해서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케이제곱 플러스 삼 케이가 영 이하. 그치? 여기 어떻다?
참인 거야. 그러니까 요 범위는 단 하나라도, 단 하나라도 요거 만족하면은 참인 거야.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달라 이거야. 존재만 하면 되는 거야. 역시나 얘는 인수분해가 되지는 않습니다. 됐죠? 자, 그러면은 한번 상황 확인해보자. 이 차 부등식인데 그래, 역으로 인수분해가 된다고 가정해놓고 봤을 때 요 녀석 얘가 이의 x 빼기 알파 요런 식으로 만약에 인수분해 된다고 쳤을 때 요거 수직선 위에다가 표시해 버리시면 저 그냥 편의상 알파를 베타보다 작은 쪽에 둘게요. 요렇게 그래서 요 범위 안에 누가 요 녀석 중에 한 놈이라도 있으면 되는 거야. 걸치면 되는 거야. 그렇게 만들어달라 이 말인 거야. 그럼 얘들아, 우리가 요런 문제를 처음 풀지는 않아요. 여기 여기 있는 어떤 한 놈이라도 여기에 포함이 되게끔 하면 돼. 그런 수직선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지. 자, 그래서 케이스 첫 번째 알파 베타 다시 쓸게요. 이렇게 됐을 때 저 앞에 있는 요거 어떻게 그려지면 돼 얘들아? 뭐 일단 요 정도에서 요렇게 그려지기 시작하면 겹친 거 생기지. 이제 여기서 조금씩 이제 들어가는 거야. 조금씩 들어가는 거야. 그래서 뭐 이거를 그림을 다 세세하게 나누기에는 되게 많은 어떤 형태가 나올 수 있는데 그 어쨌든 의미 찾는 차원에서만 제가 몇 가지로만 나눠 드릴게요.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, 그렇죠? 그 다음에 이제 또 표현해 보면은 조금 더 가서 조금 더 가서 뭐 요렇게 해보고 일단 가자. 이렇게 여기까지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쭉 밀고 가는 거야. 그럼 그 사이에서는 겹침이 생기니까, 겹침이 생긴다는 게 최소 한 놈이라도 이걸 만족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지금 원하는 원하는 수직선의 상황은 이런 형태들. 됐지? 근데 우리가 찾는 게 그렇게 되는 정수 K 중에 가장 작은 거랑 큰 거를 찾으라 했으니까 가장 작은 K는 어느 수직선상에서 나오겠어? 첫 번째, 가장 큰 K는 여기서 나오겠지. 그치? 그렇게 해서 요 사실 요 사이 과정이 크게 의미는 없지만 일단 과정을 보여드린 거라 이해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저 오른쪽에 있는 요 K 플러스 이, 됐지? 그래서 K 플러스 이가 알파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고, 아 죄송, 얘랑 같을 때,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온 거 구분하자. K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여기가 K 마이너스 일, 요게 베타랑 같아지면 되네.
상황 이해돼요? 됐어요? 자, 그러면은 우선은 이거는 어디까지나 정수와 관계없이 가장 큰 정, 가장 큰 값을 찾는 데 있어서 k가 여기서 최대가 될 것이고 k가 여기서 최소가 될 것이야 라고 해서 표현을 해서 나온 값이거든요. 됐지? 자, 그러면 얘들아 우선은 뭐 하시면 돼? 요 k 플러스 이가 이거에 뭐가 되는 형태인 거야? 근이 되는 형태인 거지? 그래서 대입했을 때 거기서 만들어진 k 값이 정수가 있으면 그 정수를 따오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 베타도 지금 k 마이너스 일이 근으로서 지금 활용된 거니까 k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요 식이 성립할 수 있게끔 k 값이 찾아지면 그 중에 찾은 k 값이 최대가 되는 거고. 됐어요? 그렇게 그래서 계산을 혹시 하던 중에 질문이었던 거면 제가 계산까지 다 드릴 거거든. 혹시 계산 볼까요? 괜찮아요? 다요? 다요? 계산 볼까? 한번 시도해볼게. 자, 그러면은 먼저 요거 하나 해보자. <clears throat> 자, 중요한 건 이거야. 정수가 안 나올 때를 생각해야 돼. 정수가 나오면은 그거 가지고 말을 풀면 되는데, 실제 우리가 요렇게 될 때가 k의 최대라고 생각하고 구했지만 정수 k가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거 감안하셔야 돼. 그때는 어떻게 처리할 건지 한번 고민해보자고. 자, 그러면은 근으로서 k 플러스를 대입하세요. 대입하시면 이의 k 플러스 이의 제곱 마사의 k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빼기 k제곱 플러스 삼 케이. 자, 우리가 잡은 요 k 플러스 이는 요 녀석을 인수분해했을 때 만들어진 요 는 영이라고 쓰면 방정식의 근으로서 쓴 거기 때문에 얘가 식의 값이 영이 돼야 됩니다. 맞니 얘들아? 음, 그러면은 요거 전개해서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제가 해보면 어, 이 케이 제곱, 아, 사 케이, 이, 팔 케이, 그 다음에 사, 이, 팔, 마사 케이, 마이너스 팔, 마 케이 제곱 플러스 삼 케이. 자, 그러면은 이 케이 제곱 빼기 케이 제곱이니까 케이 제곱 남고, 그 다음에 요거 사 케이, 요거 삼 케이 플러스 칠 케이가 되네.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사라지네. 그치? 는 영이네. 여기서 k 값은 영 아니면 마 칠이 나와요. 일단 정수값은 존재하네. 그럼 일단 이 식을 만족시킬 수 있는 k 값 중에서 가장 작은 k 값은 마 칠. 현재 마 칠. 그럼 이제 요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한번 대입해 보시면은 이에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 k 마이너스 일 빼기 k제곱 더하기 삼 케이. 이 역시나 베타는 근으로서 개념을 잡은 것이기 때문에 식의 값이, 함수값이 영이 나와야 돼요. 요것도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. 그럼 여기 이 케이 제곱 또 빼기 케이제곱이니까 케이제곱, 여기서 마이너스 사 케이가 나오지? 요거 마사 케이, 마팔 케이 플러스 삼 케이니까 마오 케이네.
그 다음에 요거 플러스 일, 요거 플러스 이, 요거 플러스 사, 플러스 육, 플러스 육 나오네. 이 식을 만족하는 K 값은 이 또는 삼 나오네. 됐어요? 그럼 여기서 구할 수 있는 최대값은 K는 삼 나오겠네. 자, 그럼 그렇게 해서 답을 정하면은, 자, 근데 K의 합이었습니까? 보기 중에 답이 있습니까? 어, 그렇게 찾으시면 돼요. 자, 그럼 일단은 하늘이 요거 괜찮겠어요? 어, 정리하시고 넘어올게요.